이 시간을 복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귀가, 우리의 영이 주님 만나는 기쁨으로 행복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친절 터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령 터치, 인맥 터치를 통해서 다섯 명 작정하셨지요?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친절을 베푸는 것입니다. 친절히 다가서는 것입니다. 아, 내가 작정한 사람들이 이 친절이 어디로부터 오나? 친절에 대한 궁금증, 아, 또다시 목마름, 여러분들이 친절로 다가오기를 바란, 바라는 바람이 내가 작정한 그 사람들에게서 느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예, 그 중에 빠뜨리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고, 성령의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친절 터치 사행시 한번 써봤습니다. 친, 친구를 그대로 버려둘 수 없잖아요. 절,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친구라오. 터, 터치가 무엇인가요? 다가서는 거잖아요. 치, 치사하게 모르는 척 할 건가요? 친절 터치 기간이잖아요. 문득 이렇게 적어 봤습니다. 친절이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내가 작정한 사람, 내가 만나는 사람이 가장 친절이 필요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내가 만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왜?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사연의 우리의 만남 우연이 아니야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의 만남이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 내가 선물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친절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 힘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신 그 역사하심으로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친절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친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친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친절이 다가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되 친절한 마음으로 친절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도의 기, 기본은 다정한 미소입니다. 친절입니다. 우리는 복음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친절함과 또 때로는 선물이 필요합니다. 선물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선물을 전해주는 그 사람의 마음의 친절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으로 복음의 문을 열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는 친절한 말은 복음의 문을 열어놓게 만듭니다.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친절함이라는 것입니다. 중국 속담에 웃지 못하는 남자는 가게 문을 열어서는 안 된다. 웃지 못하는 남자는 가게 문을 열으면 안 돼 라는 거죠. 장사꾼은 친절하고 예의도 바르고 질서를 지키는 기본적인 자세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 그 말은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을 나타내는 거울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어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저는 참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축복입니다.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와, 사람에게 주는 엄청난 축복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을 사람들 너희들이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주노니 너희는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먹어라.
잔치상을 벌려놨다는 거예요. 큰 잔치상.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히 먹고 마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주려고 준비했다. 보라, 먹어라, 마셔라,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자에게 산 소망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인간을 향해서 얼마나 큰 친절을 베푸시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내 계명을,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랑해라 라는 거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는 자가 되라 라는 말입니다. 사랑, 바로 친절입니다. 친절에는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말, 친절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친절히 대해야 하는, 대해야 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우리가 작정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바로 그 대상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음입니다. 말이고 그 다음에는 마음입니다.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이 복음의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터치 전도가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도 대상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터치 전도입니다. 터치 전도가 무엇입니까? 전도 인맥, 우리들이 작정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리를, 우리에게 다가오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터치 전도인 것입니다.
터치 전도가 무엇입니까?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작정한 전도 대상자들에게 다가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이 터치 전도입니다. 터치 전도가 무엇입니까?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그 사람도 만날 수 있도록 그들의 영혼을 터치해서 바로 교회로 초청하는 것이 첫, 첫 터치 전도입니다. 교회 부흥은 건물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가 업그레이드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흥이 뭡니까? 교회 시설을 잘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도를 계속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전도를 바르게 할 수 있는가? 이것이 바로 교회의 부흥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터치 전도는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이 다 좋아하는 것이 터치 전도입니다. 토양 터치 지났습니다. 성령 터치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그 기간 동안만 참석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인맥으로 이어지는 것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인맥 터치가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계속 작정도 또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친절이 바로 계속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러브 터치가 이어져야 됩니다. 감동, 열정, 축복, 생명, 정착, 양육, 부흥 터치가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터치 전도가 끝났다 할지라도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간이 끝났다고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 잠재력으로 남아있어서 일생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년에 또 이루어지면서 또 업그레이드 되고 또 업그레이드 되고, 그래서 우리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수많은 터치를 통해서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터치 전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친절히 복음 전하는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주님께서 친절히 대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친절히 대해, 대하실 때 우리는 기쁨이 오고 우리에게는 마음의 변화가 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대하듯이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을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친절한 마음이야말로 복음의 문을 열게 만듭니다. 그래서 친절한 말이 중요합니다. 친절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친절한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친절한 태도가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 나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친절한 태도로 자신에게 대해 주기를 원합니다. 만일에 어떤 사람이 자기를 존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자기를 친절히 대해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의도대로 따라주지 않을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대하실 때 어떻게 대하십니까? 엄하게 대하시나요? 성령님은 위로자와 같이 우리의 친절한 친구처럼 우리를 대하시고 사랑하시고 귀히 여기시고 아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사 주기를 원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면 행복합니다. 바로 행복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행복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내 안에 있는 행복을 선물하면 선물할수록 내 안에는 행복이 차고 넘친다는 것입니다. 아까워서 행복을 선물할 수 없나요? 샘물이 마르고 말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내 마음속에는 복음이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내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차고 넘칠 수 있는 것입니다. 행복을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누리고 있는 기쁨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친절은 바로 복음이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얼굴은 바로 전도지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의 감동이 있습니다. 구원의 감동이 있는 그 감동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얼굴에 이 행복한 미소가 없다면 결코 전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두운 얼굴, 미소가 사라진 얼굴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기에는 역부족일 것입니다.
전도에 있어서 전도자의 미소 짓는 표정은 그 어떤 전도지보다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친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면 친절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친절을 베푼 사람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손님을 지나가는 손님을 친절하게 대접을 했던 것이 성경에 나오는데, 친절을 베풀고 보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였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소돔의 멸망을 아브라함과 논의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친절을 베푼 사람이 있습니다. 여리고성에 살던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을 친절히 대해 주었더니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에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이 구원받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친절은 감동을 줍니다. 친절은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 가게 합니다. 남을 배려하는 친절, 그 사랑이 생명을 살리는 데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에게 있어서 따뜻한 친절은 그 사람을 교회에 정착하게 만들 것입니다. 친절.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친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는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기독교가 무엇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친절입니다. 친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대해 주었을 때, 친절한 말로 그들을 대해 주었을 때, 친절한 태도로 그들을 대해 줬을 때 그들은 복음에 더 한 걸음 가까이 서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 얼굴 속에 우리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보름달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는 그 얼굴 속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보름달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는 그 얼굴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아, 그렇게 몇 번까지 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하는 그 얼굴 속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다시, 잘 오셨습니다 하는 그 얼굴 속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보름달. 끝까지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제가 누구 생각나게 해요? 제가 금산에서 목회를 할 때 부흥회를 했습니다. 근데 부흥 강사가 아멘 하라고 그랬더니 안 합니다. 언제까지 안 하는 줄 아세요? 부흥이 다 끝날 때까지 한마디도 안 합니다. 장로님 가운데 한 분이 초등학교 선생님이세요. 그런데 자기는 부흥회를 그렇게 많이 인도해봐도 이런 사람은 처음입니다. 한 번쯤 해주시면 안 돼요? 절대 안 합니다. 부흥 강사가 포기하고 말았어요. 잘 오셨습니다 하는 그 얼굴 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보름달. 이 표현 좀 하라는 거예요. 다시 누구 고집이 센가 한번 봅시다. 잘 오셨습니다 하는 그 얼굴 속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예, 그만큼 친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미소가 없는 친절은 친절이 아닙니다. 친절 속에는 미소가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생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라 하리라 하시니라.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아, 냉수 한 그릇 참 중요한 것입니다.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냉수 한 그릇. 제가 어떤 그림 영상을 보니까요, 뱀이 얼마나 목말라 하는지 물병에다가, 그때 그 제가 볼 때는 독 있는 뱀인데 물병에다 이렇게 주니까 뱀이 와가지고 그 물을 말까말까 마셔요.
뱀을 순하게 만든 것이 보니까 목말랐을 때 냉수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목말랐을 때 냉수 한 그릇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지금도 영적으로 사람들 가운데는 목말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섬기는 자가 되라 라는 것입니다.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을 줄 수 있는 그 섬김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전도는 추수라고도 말씀하시지만 농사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마리아에 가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미 추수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전도는요, 때로는 추수 때에 다 무르익은 것을 추수하는 것도 전도지만은 농사를 짓는 것도 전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어야 되는 거예요. 추수도 전도지만은 어떤 때는 처음부터 씨를 뿌려야 되는 거예요. 가꾸어야 되는 거예요. 양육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제자 삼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좋은 영적인 군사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추수꾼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일할 수 있는 일꾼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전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도에 있어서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뭐예요? 친절입니다. 친절히 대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소중한 존재입니다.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소중한 존재임을 우리가 자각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미소가 필요합니다. 보름달이 필요합니다. 친절히 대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언어가 필요합니다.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친절 터치, 오늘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주 하나님을 송축하며 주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터치 전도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터치하실 때에 문을 활짝 열을 수 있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마음을 터치하는 그 마음은 간절한 마음입니다. 우리를 향한 마음입니다. 주님은 두드리시고 또 두드리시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두드리십니다. 우리도 주님의 마음 가지고 주님의 음성으로 터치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터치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태도로 터치할 수 있는 저희들 포기하지 아니하고 친절을 친절로 터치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열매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만 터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터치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